10월 20일 오늘의 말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 내 앞에 주어진 일이 벅차게 느껴지더라도 위축되지 마라. 그 도전 과제를 부담스러운 의무가 아닌 특권으로 받아들이는 훈련을 해라. 해야 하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대신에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문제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바꾸는 노력을 해보렴. 이렇게 하면 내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고 고역스러운 일도 즐거운 일로 변하게 될 거다. 이것은 마술과 같은 속임수가 아니란다. 해야 할 일은 여전히 그대로일 거다. 하지만 관점을 변화시킴으로 너는 이전에 하기 싫었던 일을 기쁨과 자신감을 갖고 대할 수 있게 될 거다. 일할 때는 끈기가 꼭 필요하단다. 지치고 낙심되기 시작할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상기시켜 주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어. 라고 말이다. 그리고 일하는데 필요한 힘과 능력을 준 내게 감사해라. 감사의 마음이 내 마음을 정돈시키고 너를 내게 더 가까이 인도해 줄 거란다. 내 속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도우시는 분, 보혜사이심을 기억하렴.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황할 때 그분께 도움을 청하렴. 문제에 대해 고심하며 해결책을 찾아가는 동안 성령님이 내 생각을 지도해 주실 거다. 그러니 너는 무슨 일을 하든지 나에게 하는 것처럼 전심을 다해서 해라. 함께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골로새서 3장 23절 말씀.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주님의 평안이 오늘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